자, 천백사 번이야. 다음을 계산하시오 라고 하지. 자, 일 곱하기 n 더하기 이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쭉 가서 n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더하기 n 곱하기 일이야. 얘네 합을 물어봐. 자, 보면은 특징이 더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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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기. 맞지? 쭉 뭐 일부터 n까지 관련된 식들의 연속적인 합이지. 맞지? 그러니까 뭐, 아, 합이니까 우리는 뭐 시그마로 표현이 가능하겠다라고 들, 생각이 들어야 돼. 맞지? 자, 보면 뭐 수들의 합이지. 수들의 합. 기본적으로 수들의 합은 첫 번째 우리는 뭐 보자마자 아, 시그마로 표현이 가능하다. 표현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아차려야 돼. 맞지? 그 다음 두 번째, 그럼 시그마 오른쪽에 뭐를 적을래? 결과적으로 뭐 일반항을 알아야 되지. 일반항 알아내기. 알아내기. 일반항을 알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된다고? 항 위에 각각 뭐 넘버링 해야 돼. 넘버링. 넘버링을 해서 항이 각각이 어떻게 규칙이 나열된지를 이해하고 이를 통해서 뭐 일반항 에이케이를 알아내는 거지. 에이케이 추론해야 되지. 추론. 자, 그 다음에 추론이 되면 이 상태로 이제 뭐 하면 돼? 계산하면 돼. 그냥 계산. 그럼 공식들을 써서 계산을 해버리면 되지. 됐나? 자, 보면은 일부터 n까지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 일 곱하기 n 더하기 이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더하기 삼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더하기 쭉 가서 얼마? n 곱하기 일까지라고. 맞지? 그럼 이때 뭐 한다고? 넘버링. 항 위에다가 번호를 적어. 이게 일 항이고 이게 이 항이고 이게 삼 항이라고. 그럼 우리는 이를 통해서 k번째 항을 표현해야겠지. 됐지? 자, 끝에 항은 뭐 n항이겠네. 맞지? 자, 그러면 우리는 각각에 대해서 항의 규칙을 통해서 뭐 에이케이 저기 일반항 한번 찾아보면 일단 일 항하고 이 항하고 삼 항 모든 항은 일단 두 수들의 곱수로 표현이 됐지. 그러면 k번째 항 역시도 두 수들의 곱수로 표현이 될 거고 일 항의 첫 번째, 자, 이제 왼쪽 수부터 봐. 일 항, 이 항, 삼 항, 사 항 이렇게 쭉 갈 때 일 곱하기 n, 이 곱하기 n, 삼 곱하기 n이지. 일 항일 때 일, 이 항일 때 이, 삼 항일 때 삼이네. 그럼 k항일 때 뭘까? 왼쪽에 오는 게 k겠지, k. 됐지? 자, 이제 오른쪽이야. 오른쪽은 일일 때 n, 이일 때 n 마이너스 일, 삼일 때 n 마이너스 이네. n, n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이네. 각각 뭐 차이나? 일 차이 나고 일 차이 나네. 보여? 자, 그럼 우리는 뭐 여기 얘부터 한번 보면 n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이랑 관련 지어보면 얘는 n 마이너스에 이 마이너스 일이지. 보면 그런 기준에서 보면 얘는 n 마이너스에 일 마이너스 일인 거야. 왜? n 마이너스 제로거든. n 마이너스 제로잖아 실제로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세 번째라고 하는 건 삼 곱하기 n 마이너스인데 얘는 n에 삼이랑 비교하면 n 마이너스에 삼 마이너스 일이지. 이렇게 쭉 가지. 아, 하나씩 차이 나네, 들어가는 수가. 그럼 k 오른쪽에 있는 여기 있는 이 값들은 뭘로 들어가겠어? 하나 빼면 되지.
n 마이너스에 얼마? k 마이너스 일로 처리하면 될 거야. 이게 뭐라고? 우리는 에이케이라고. 됐지? 따라서 우리는 뭐 추론을 했지. 에이케이라고 하는 항은 얼마? k에 n 마이너스 k 마이너스 분배하면 플러스 일로 쓸 수 있겠지. 분배하면 k를 분배하면 kn 내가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가 될 거고, 이게 에이케이면 우리는 뭐 한다고? 쭉 뭐 이 항들의 합이니까 우리 뭐 시그마 에이케이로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야. 맞지? 어디? 시그마 A를 K로 표현할 거고, 자, 이 시그마 에이케이로 표현하면은 오른쪽에 일반항이 들어갔으면 이제 뭐 항수가 들어가야 되지? 일 항부터 n항까지, 그치? 항수는 총 n개네. 따라서 얼마? k는 일부터 n항까지 표현이 가능하다고. 위에 있는 값은. 됐지? 따라서 일반항에 대한 합들을 시그마로 표현을 했고 k는 일부터 n항까지 합이고, 그럼 이제 공식을 써보면 되지. 그럼 얘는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얼마? 여기는 이 식을 대입해보면 될 거야. kn 마이너스 k의 제곱 플러스 k로 쓸 수 있다라는 거지. 됐지? 자, 그럼 시그마를 한번 분배해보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얼마? 여기에 kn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 플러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라고. 맞지? 각각 이제 공식을 조금 써보면 어 일단 그 전에 여기 있는 n, k하고 n이 들어가 있는데 시그마 k잖아. k는 일부터니까 k가 변수니까 n은 상수지. 앞으로 뽑아낼 수 있지. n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이고 마이너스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의 제곱이고 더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잖아. 그럼 각각에 대해서 우리는 여기, 여기, 여기에 공식을 써보면 돼. 맞지? 자, 식을 쭉 한번 적어보면 일단 여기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을 적어보자. 자, 일 번이야. n 곱하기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k라고 하는 건 n 곱하기 여기다가 시그마 공식 써보면 되지. 시그마 k니까 얼마? 일 차 합 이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로 정리가 된다고. 두 번째, 어, 마이너스를 붙여서 계산할까? 마이너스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 얼마? k의 제곱이야. 얘는 마이너스에 k 제곱이니까 이 차 합이지. 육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에 얼마? 이엔 플러스 일로 정리가 된다고. 맞지? 삼 번이야. 자, 시그마 맞지? 시그마 k는 일 항부터 n항까지 얼마? k니까 그냥 공식 쓰면 되지. 이분의 맞지? 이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일 거라고. 자, 우리 뭐 일, 이, 삼 번을 이제 뭐 모두 더하면 되는 거지. 맞지? 더하는 건데 조금 이제 처리할 수 있는 건 미리 처리하자. 일단 이, 육이잖아. 분모를 모두 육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곱하기 삼, 곱하기 삼, 맞지? 여기 곱하기 삼, 육은 그대로 여기 곱하기 삼, 곱하기 삼 하면 되지. 그 다음에 얘네를 다 더할 건데 그럼 육, 육, 육을 다 묶어내고 nn 플러스 일, nn 플러스 일, nn 플러스 일 묶어버리면 되겠다.
됐어? 따라서 우리는 뭐 여기 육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을 묶어버리면 남아있는 걸 처리하면 되지. 얘와 얘 남아있지. 삼 엔이 남아있고 얘와 얘 남아있지. 마이너스에 이 엔 플러스 일이 남아있고 얘 남아있지. 플러스 삼. 얘를 정리하면 된다고 이제. 됐지? 얘를 이제 데리고 와서 정리해보자. 자, 보면 이제 얘 계산만 하면 되지. 계산만 하면 조금 정리하고, 자, 우리가 계산을 해보면 위에 있는 값에 대해서 공통이고 묶어냈으니까 안에 있는 마이너스 분배하면 되지. 육분의 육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에 마이너스 분배하면 삼 엔 마이너스 이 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지. 그럼 정리하면 n에다가 삼에서 일을 빼면 이지. 그래서 n 플러스 이가 되네. 맞지? 그래서 얘는 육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가 되지. 되지? 따라서 뭐 요 값이 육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 n 플러스 이가 되는 거니까 값을 정리하면 얼마 이렇게 된다고. 육분의 함수 n에 n 플러스 일에 n 플러스 이가 되지. 됐나? 됐지? 됐지? 끝.